철학자 소크라테스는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로 그의 삶과 일생은 고대 사회와 현대 사회에서 깊은 영향을 미쳤다. 소크라테스는 생전에 어떤 책도 쓰지 않았지만 그의 학생인 플라톤과 소크라테스 학파에 속한 다른 철학자들이 그의 사상을 기록했다. 소크라테스는 마치 전통적인 선지자와 같았다. 그는 도덕적인 문제와 인간의 삶에 대해 심도 있는 생각을 했다. 그는 자신의 삶을 통해 자기 통제와 절제, 지혜, 진리와 가치, 사랑과 용서에 대한 이야기를 전했다. 그는 인간이 자신의 행동과 행동의 결과를 통해 배워야 한다는 것을 강조했다. 그의 가르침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쳤다. 그는 이성과 현실을 중시하는 과학과 같은 철학보다 인간 중심의 윤리적인 철학을 지향했다. 그의 영향력은 현대의 윤리학, 정치학, 신화와 문화에까지 이어졌다. 소크라테스의 삶과 일생은 그가 인간의 육체적인 부분과 영적인 부분을 모두 개발하는데 중점을 두었다는 것을 보여준다. 그는 지식과 창조적인 생각을 추구하며 동시에 윤리적 가치와 인간의 본성을 발견하기 위해 노력했다. 소크라테스의 철학은 여전히 현대사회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그의 삶과 일생은 인간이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 계속해서 배우고 노력해야 한다는 것을 상기시킨다. 소크라테스의 가르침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그는 인간의 마음과 영혼에 대해 생각하며 현대사회에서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그의 철학을 따르고 있다. 그의 철학은 자기의 자유, 진리, 도덕적 행동 등을 강조한다. 소크라테스는 그의 철학을 실천하기 위해 자신의 삶에서 영감을 얻었다. 그는 자기 통제와 절제, 지혜와 인내, 사랑과 용서를 실천했다. 이러한 덕목은 현대 사회에서도 더욱 중요시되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이 소크라테스의 삶에서 영감을 받고 있다. 소크라테스는 또한 지식과 창조적인 생각을 추구했다. 그는 자신의 학생들과 함께 대화를 나누며 현대 철학에서도 여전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더불어 소크라테스의 영향은 종교, 문화, 정치 등 다양한 분야에서도 나타나고 있다. 소크라테스의 철학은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 더욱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그의 가르침은 인간의 마음과 영혼을 발전시키는 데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지속적인 자기 개발과 도덕적인 행동을 통해 인류의 발전에도 기여할 수 있다. 소크라테스는 자신의 삶을 바탕으로 인간의 본성을 깊이 탐구했고, 이러한 탐구는 그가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그는 자신의 가르침을 따르는 학생들을 가르쳐 인류의 발전에 큰 기여를 했다. 소크라테스의 철학은 현대 사회에서도 여전히 큰 영향력을 가지며 그의 가르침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기를 바란다.